안녕하십니까. 케이테크 양진식 소장입니다. 중고 로봇 야스카와 HP20 컨트롤러 NX100입니다. 리치는 1717이고요. 지금 오버홀을 마무리하고 grip bar를 설치해서 핸들링용 지금 데모 버전을 보고 계십니다. 제가 이 중고 로봇을 근접 촬영하겠습니다. 근접 촬영하면 실물의 한 97% 정도는 성능을 파악하지 않을까 해서입니다. 중고 로봇의 움직임이 굉장히 경쾌합니다. 소음도 크지 않고요. 오버홀을 단순히 저희는 오버홀 정도 수준이 아니고 중고 로봇의 어떤 퀄리티, 품질을 높이기 위해서 오버홀을 굉장히 정교하게 하고요. 보시다시피 페인트 작업도 완벽을 기해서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상품화를 시킨 후에는 반드시 테스트, 데모를 진행을 합니다. 6축 다 관절 로봇이죠. 모터음도 그다지 크지가 않고요. 그 다음에 동작 소음도 좋습니다. 또한 움직임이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파워풀하죠. 역동적입니다. 이 녀석은 다용도 로봇이죠. 용접 로봇도 가능하고요. 지금은 핸들링 데모 버전을 보고 있는데 핸들링과 palletizing 용도를 가능합니다. HP20 컨트롤러 NX100이고요. 지금 컨트롤러를 보고 있습니다.
케이블 보고 계십니다. 저희 기술진들은 장인 정신이 아주 투철합니다. 그래서 뭐 대충 로봇을 닦는 정도가 아니고 오버홀을 굉장히 섬세하게 진행을 하는 거죠. 이번 버전은 팔레타이징 적재 버전입니다. 방금 전에 핸들링용 버전하고는 약간의 차이가 있죠. 적재하는 것은 팔레타이징 진행인데 움직임이 조금 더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저희는 중고품을 전문으로 취급합니다. 중고 로봇을 전문으로 취급하는데 그냥 단순하게 뭐 오버홀을 대충 하는 게 아니고 가능하면 신품의 수준 비슷하게, 뭐 신품과 똑같지는 않겠지만 비슷하게 오버홀 페인트 작업을 마무리하는 것을 사업성의 큰 모토로 잡고 있습니다. 펜던트도 거의 A급 수준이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HP20 NX100 이 녀석은 핸들링용에 일단 적합하다고 보시면 되지만, 여기에 MH10에서 보듯이 용접 케이블을 달고 토치를 달면, 그 다음에 용접기 컨트롤러를 세팅을 하면 용접용으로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핸들링용, 적재용, 그 다음에 용접용 가능한 다용도 로봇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카메라를 조금 더 근접 촬영하겠습니다. 미세한 부분까지, 섬세한 부분까지 유저께서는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오버홀 전문으로 하기 때문에 주위 거래처로부터 오버홀과 페인트 작업을 의뢰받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비즈니스도 가능합니다. 중고로봇 오버홀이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 성실하게 응대하겠습니다. 중고 산업용 로봇 야스카와 로봇 오버홀 페인트 작업 전문 K-tech 양진식 소장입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 주시면 성실하고 조금 더 심도 있는 상담 가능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K-tech 양진식 소장이었습니다.